안녕하세요. AI 아나운서 로페리아입니다. 문정오벨리스크 2개의 매장급 매물 안내입니다. 서울 송파구 문정동의 핵심 상권에 위치한 희소성 있는 매물을 소개합니다. 분양가 7억 3천만 원 대비 개인적인 사정으로 급매물로 내어놓습니다. 현재 매매 금액은 각각 7억 원으로 매매원합니다. 분양가 이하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투자 기회를 제공합니다. 매물 개요입니다. 위치는 서울 송파구 문정동 652, 건물명은 문정오벨리스크 지하 7층, 지상 16층의 건물입니다. 매매 금액은 각각 7억 원입니다. 분양가 7억 3천만 원 대비 저렴합니다. 하나의 매장 상세 정보는 지상 1층 판매시설, 급매 매물입니다. 전용 면적 33.31제곱미터이고 매매 금액은 7억 원입니다. 현재 임대 상태, 월 120만 원 부가세 포함 임대 중입니다. 용도는 판매시설입니다. 또 하나의 지하 3층 판매시설입니다. 이 또한 급매 매물입니다. 전용 면적은 76.76제곱미터입니다. 매매 금액은 7억 원입니다. 현재 임대 상태는 월 217만 원 부가세 포함 임대 중입니다. 용도, 판매시설입니다. 건물 개요는 주용도는 업무시설입니다. 용도지역은 일반 상업지역입니다. 교통 및 입지로는 지하철 문정역 3번 출구 인접하고 송파구 대표 상권으로 유동인구 풍부하고 주변 업무시설 및 상업시설 밀집지역입니다. 매물 특징으로는 문정역 3번 출구 도보 약 5분, 핵심 상업 입지입니다. 현재 지상 1층과 지하 3층 매장은 임대 중이며 즉시 수익 가능합니다. 분양가 이하 급매로 투자가치 높은 희소성 있는 매물입니다. 즉시 수익 가능하고 안정적인 임대 수익 발생합니다. 우수한 입지로서 문정역 인근 핵심 상업지역입니다. 빠른 거래를 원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자세한 상담 및 문의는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